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신도사입니다.
오늘도 한 연예인의 사주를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연예인요?
불타는 트롯, 이분들이 대세거든요. 7위를 한 에녹 씨.
에녹씨.
네.
이분 사주를 가볼게요. 저희 할아버지 말씀의 첫 마디가 근면성실 그리고 부지런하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뭐 실제로 그렇겠죠. 기본적으로 나오는 건 그렇게 들어오고요. 만능 재주꾼이다 요 소리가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극과 극이야. 사주가 조금 강해요.
사주가 강해요.
사주팔자가 센 거랑 강한 거랑은 또 틀린 거거든요.
아, 그래요? 어떻게 다르죠?
세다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더러더러 있긴 하지만 이분은 센 게 아니에요. 굉장히 강합니다. 치고 빠지고 이게 두드러져요. 그러면 친다라는 결론은 내가 어떻게 터트렸을 때, 대박을 터트렸을 때 굉장히 강하게 올라갑니다. 근데 이제 한번 곤두박 쳐버리면은 완전 한도 끝도 없이 추락해버리는 그런 사주를 가지고 있거든요.
또 한도 끝도 없이? 아, 극과 극을 달리는.
극과 극을 달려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자기의 노력에 의해서 많이 이루어 놓은 상태예요.
어,
그러니까 이분은 어떻게 보면 운을 바라잖아요. 일반 사람들이 내 운이 좋아갖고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 운도 좀 줬으면. 이거보다도 이분은요, 운이라는 개념은 이분은 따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열심히 해서 나타나는 결과, 이거를 보고 앞만 달려온 분이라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어, 네, 네.
그래서 한치의 오차가 없다. 이분은 본인이 앞으로 이분 분명히 지금 이렇게 인기가 많아지고 내가 이제 실감을 하실 거 아니에요. 실감 됐지만 앞으로도 생각하신 이분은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거. 그래서 이분한테 피디님이 말씀하실 때 뭐가 안 좋은 게 있어요, 조심해야 될 거 있어요, 분명히 물어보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아, 용감하십니다.
이분은요, 그것까지도 계산을 해요.
네.
계산이 아니라 앞으로 계획을, 인생의 계획을 세우는 사람이에요.
음,
고생은 한 만큼 했고요. 과거지사 얘기할 필요 없거든요.
그쵸.
과거 못 맞추는 사람 없어요. 자, 이제 앞으로 이분이 어떻게 갈 것이냐, 예, 그렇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근데 이분은 되게 이제 밝다, 전망이 밝다 이러거든요.
아, 탄탄해요.
하고 이분은 내 노력에 의해서 이루어 놓은 거예요. 자, 사주팔자는 바꿀 수 없어요. 하지만 운명은 바꿀 수 있습니다.
네, 네. 그쵸.
제가 뒤에 얘기는 후자 얘기가 이분에 해당되는 거예요.
아,
당연히 인기가 있으면 여자 조심, 구설, 구설, 뭐 조심, 그건 당연히 나오는 거야. 그런 식상한 말은 하기 싫어요, 저는.
아, 예.
예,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이분한테는 필요 없고 쭉쭉 가시면, 지금 그대로 하시면 돼요.
만능뿐이라서 만능 엔터테이너야 이분은. 그렇기 때문에 가수면 가수. 이분이 트로트를 해서 그렇지 왜 발라드식으로 해봐 또 대박나 이분은. 그러니까 재주가 많아요.
근데 이분이 원래는 이제 뮤지컬 배우인데 노래 모든 게 다 돼야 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트로트가 아니라 무슨 발라드 이런 거를 그런 쪽 장르로 가도 이분은 성공해.
네, 그래서 그런 또 끼가 있고 정말 아까 그 성실하게 밟아오셨다고 했잖아요.
성공하거든요. 굉장히 성실해요.
그 뮤지컬도 바닥부터 밟고 올라오신 분이라.
그래서 오로지 자기 노력에 의해서 운을 바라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
그게 그런 사주고요. 결혼도 해야 될 건데 그죠?
나이가 벌써 불혹이 지나서.
5, 6, 7, 8, 47, 8, 9에 들어와요. 모든 거를 완벽하게 해놓고 하겠다.
아,
이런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 뭔지는 모르겠지만 안 좋은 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스타가 되고 나니까 이름을 알려지는 대신 한순간에 뻥 갈 때도 있잖아요. 그런 것까지 생각을 다 해요.
최악의 경우까지도 대비를 하는.
예, 예, 대비를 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혼은 47, 8, 9에 들어와요.
네.
요때 인연분들이 들어오신다. 좋은 부부의 연을 맺을 수 있는 가정을 가질 수 있는 그래서 이건 좋네요.
아,
어쨌든 간에. 예.
역시 좋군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또 한 번의 사주를 또 시원하게 풀이해주신 우리 천신도사 선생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